결론은 애국이야, 애국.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지 이 애국적인 마무리를 하느냐, 이제 그거이지.
네. 예.
우리나라가 헌법의 민주주의 체제단 말이지.
예.
그러나 민주적 절차에 가지고 국민들은 민주적 절차에 의한 대통령을 뽑았는데 뽑힌 대통령은 자기가 왕으로 착각을 해요.
네.
완전히 왕정이야. 지금 우리나라 정치가 그렇잖아.
네.
그래서 민주적 소양이 부족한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이제 내 머릿속에는 항상 민주주의에 대한 사고가 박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아무리 존경하는 지도자라 하더라도 또 그 법적 절차를 거친 우리 당의 지도자라 하더라도 그 하는 행동이 비민주적으로 흐를 때는 거기에 대한 저항의식이 기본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 저항의 문제 제기를 하다가 그 리더하고 항상 나는 부딪히는 그러한 내 정치 인생에 쭉 점철되어 왔는데, 박근혜와 나하고의 사이도 그것 때문에 틀어진 거예요.
예.
당신은 우리의 대표다. 그렇지 않아? 우리 중지에 뭐 이가지고 대표로 선정된 사람이지 우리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래서 당신하고 나하고는 정치적 동지다. 이제 이런 생각인데, 본인은 박 대통령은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마치 그 엄청난 지위를 가진 상과 하의 개념이거든요.
아, 맞아.
동지적 개념이 아니라 거기서부터 나하고 비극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하극상이란 말을 자주 썼다니까. 그리고 무슨 자기 마음에 안 들거나 무슨 자기한테 비판이 들어오거나 또 내밀이 했던 이야기가 밖으로 나갔을 때 당장 색출하시오 이런 말을 쓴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사고의 비민주성에서 벗어나지를 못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권력자가 정보의 노예가 되면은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 정보기관이라는 게 써가지고 올려가지고 자기들끼리 또 끌고 가려고, 내가 청와대에 있어서 각 우리나라 최고의 정보기관이 온 정보 보고서를 다 봤거든.
예.
권력자가 거기에 길들여지면 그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한 군데에 빠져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거 이외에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야 돼.
예.
그걸 게을리하면 안 돼. 근데 바깥 본인은 절대 부정 안 하려고 그러고 실제로 돈을 안 받는 사람인데 그런 기생한다 이게. 최순실이 같은 이런 파생적 자기는 모르는 사이에 그런 부정이 싹 트는 그게 제왕적 권력 구조예요. 이걸 두드려 깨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문재인한테도 경고했어. 당신 대통령 되면은 제왕적 권력 구조를 당신 손으로 개헌을 해라.
그래서 내가 쭉 이야기를 했거든. 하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거는 사람의 문제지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시스템의 문제라고 저 문재인을 한참 설득을 했는데 대통령 되기 직전에.
예, 네, 네.
근데 문재인이 하는 말이 이건 사람의 문제입니다. 제가 하면 안 그럽니다. 근데 뭐라는 줄 알아? 그래, 당신 대통령 되면 3년 안에 권력형 부정이 터진다. 두고 봐라. 그래서 당신은 레임덕으로 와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이미 다 그때 내가 예언을 하고 경고를 했었어요. 그 자기는 하면 그래 안 합니다. 그 3년 안에 터진 게 조국이요.
그렇죠.
조국이가 그런 알았겠어요. 비판만 할 줄 알았지. 나는 깨끗하고 저건 더러운 놈이다 하고 사시적인 생각을 가지고 비판만 할 줄 알았지. 내가 뭘 해야 된다 공인의식을 가지지 못한 조국이. 그거를 갖다가 보호한다고 문재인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미 그게 밝혀졌는데 이 좌파들 도덕성은 나는 일반적으로 좌파들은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으로 좀 돼 있잖아.
네, 예, 예,
지금 우리나라 좌파들은. 우리나라는 완전히 썩은 좌파들이요. 그리고 저거가 집권하면 깨끗할 것처럼 다 더러운 짓 지금 다 하고 있잖아. 줄인 자가 배를 채우듯이 막 처먹고 있잖아. 부인하고만 밥 먹으면 되나? 대통령이 청와대에 앉아서 할 일은 야당 의원들 청와대 불러들여가지고 소주도 하고 맥주도 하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 해야 되는 거요.
예, 예.
내가 한번 물어봅시다. 그래 안 가서 소주 한잔 서로 주고받고 하면서 야, 내 이거 다 내 인교제 꼭 하고 싶은데 네 반대하는데 좀 내 한번 좀 내가 한번 봐도 내가 진짜 잘 해볼게. 그러면 거기서 반대하는 야당 의원이 있겠나? 그렇지 않아?
그렇죠. 예.
그게 정치지. 그런데 어떻게 된지 그거 하는 문재인이 그거 안 해. 탈원전 그게 말이 되는 소리가. 어? 탈원전에 대해서 제일 먼저 반대하고 비판하고 나선 게 난 줄 모르지.
네네네. 그렇죠.
탈원전 정책 딱 들고 나왔을 때 그때 한 김무성이 역적이다, 배신자다. 누가 배신자예요? 당장 당신 이제 대통령이 안 되니까 그만두시오가 배신자가, 법적 절차를 밟자가 배신자. 내가 이 말을 내가 말할 줄 모르나 머리가 나쁜 놈이가 왜 안 했겠나. 지금 그동안. 이거 내가 참는 게 좋다.
내가 그 말 하면 이제 당에 당장 분란이 생기니까. 지금까지 참아왔어. 너무해. 역사에 왜곡시키고 있잖아. 그럼 내가 이 이야기하면 또 박근혜를 비판해야 되잖아. 그럼 감옥에 들어가 앉아있는 여성 대통령을 내가 밖에 앉아가지고 내가 사내 대장부가 비판하는 것이, 그건 나 그 싫어가는데 지금까지 말 안 했던 거예요.